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눈앞에 있는 게 뭔 줄 아시나요?
이게 뭐죠?
누가 봐도 감자칩인데요?
<laughs> 네, 감, 감자칩이죠.
여러분도 혹시 요거 아세요? 보닐라. 얘 별명이 있는데 별명 뭔지 아, 아시나요?
별명은 모르겠는데요?
그 감자칩계의 에르메스. 더럽게 비싸다 요 말이지. 요 감자칩 하나에
만 구천팔백 원이요?
나는 이만 원짜리 감자칩은 생전 난 본 적이 없어. 이렇게 비싼 감자칩이 솔직히 난 뭐가 다를까? 난 솔직히 너무 궁금했어.
나는 이만 원짜리 감자칩을 상상을 해본 적도 없어.
네. 다른 감자칩들도 이렇게 사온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고 얘가 일 등이 아니다.
네. 어.
그럼 이걸 사 먹을 필요가 없잖아.
어.
포카칩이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건 사 먹을 필요가 없다 요거지.
그럼요, 그럼요.
괜히 또 패키지가 이러고 감자칩계 에르메스다, 이만 원짜리다 이러니까 어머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러고 어 왠지 이만 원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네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처음에 요거 보닐라 감자칩, 포테토칩 천오백 원, 포카칩 천오백 원, 파이퍼스 씨솔트라고 이천오백 원, 알프레도 트러플 감자칩 얘는 오천 원, 아르엔테 올리브오일 포테토칩 오천 원, 화이트 트러플 감자칩 이만 원, 아로마 트러플 블랙 서머 트러플 포테이토 칩스 오리지널 <laughs> 만 이천구백 원.
이름 다 이렇게 얘기해요. 오.
인터넷 최저가 아니고 평균적으로 이제 뭐 할인 안 들어간 그런 평균가들로 이제 가격을 제가 측정을 해봤고요.
네.
근데 얘가 이천오백 원인데 요만해. 얘가 이만 원인데 요만해.
음.
그래서 제가 어 용량 대비 그 가격을 적어왔어요. 이거 중학교 수학 이렇게 내가 열심히 이렇게 몇 대 몇은 몇 대 X 이래가지고 몇 X는 몇 이거 이거 내가 열심히 해왔거든.
아까 혼자 열심히 하던 게 이거구나.
<laughs> 감자칩계 에르메스인 보닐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얘가 이백칠십오 그램이란 말이에요.
음. 네.
다른 감자칩들이 이백칠십오 그램이면 얼마일까?
음.
만 구천팔백 원, 만 구천육백 원, 만 칠천이백 원, 만 삼천팔백 원, 팔천육백 원, 육천삼백 원, 육천구백 원, 삼만 오천오백 원.
네. 음.
아,
이거 되게 익숙해요.
아, 익숙한 맛인가요?
음, 익숙합니다.
아.
아주 익숙하고 친밀한 맛이에요. <laughs> 어.
아, 그래요. 두 번째 가겠습니다.
네.
아,
음? 어, 이건 정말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별론가요? 자, 세 번째. 아.
음? 세 개 먹었잖아.
네, 네.
<laughs> 맛이 다 똑같아. <laughs> 약간 식감만 차이가 있고요.
아, 맛이 똑같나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까지 세 개 먹었고요.
네.
아.
지금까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아, 지금까지 이게 제일 괜찮아?
음.
아.
음? 음?
응?
야, 이거 맛있다. 이게 향이, 어우, 어, 좋아요. 다섯 번째죠.
여섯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이거 익숙해요.
아, 익숙해요?
네, 익숙해요.
아, 아, 오케이.
음.
아.
고급지다.
아, 아, 고급진이?
이건 브랜드야.
<laughs>
기존 거랑 차원이 달라요. 어, 이건 명품이야.
어. 오.
음.
그럼 마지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자, 여덟 번째까지 먹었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다섯 번째랑 일곱 번째가 진짜 맛있었는데, 일곱 번째가 진짜 고급져요, 맛이.
어. 일곱 번째가 더 맛있었다고?
엄청 맛있었어요.
아. <laughs> 삼만 오천오백 원짜리를 그냥 골라버렸네.
야, 비싼 게 다르다.
와.
기존 거가 들어왔을 때 아무것도 못 느꼈는데 얘 입에 들어오자마자 그 고급스러움이 확 풍겼어요, 진짜.
어, 생각외로 이 보닐라가 좋은 평을 못 받았어요, 근데.
아, 그래요?
어. 이거 지금 트러플 들어간 거는 확 아니까 트러플 들어간 거 빼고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그래요?
첫 번째, 아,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제일 맛있는 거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네, 벗어볼게요.
당신의 취향은 포카칩입니다.
이었네요.
네.
우리 루이비통은 몇 번째였어요?
첫 번째요.
이건 맛이 안 느껴집니다.
그래요?
네.
네.
오리온 사랑해요. <laughs> 아니 진짜 제일 맛있었어.
나도 근데 이렇게 나오면 진짜 보닐라를 사 먹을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어. 그니까 그니까. 아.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구나.
어, 안 보여, 안 보여.
정답 포카칩!
아니니까 입이나 벌려요. <laughs> 아.
아.
고급집니까?
아니요, 편의점 맛이에요.
아. 아. <laughs>
음!
음.
이거 파란 봉투.
파란 봉투요?
음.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아. 자, 네 번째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 네 번째 괜찮아요?
뭐 그냥 그래.
그냥 그래요.
음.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트러플은 냄새가 확 나는구나, 근데.
그쵸, 그쵸.
음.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이게 파란 봉투인가?
포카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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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조그만한 거.
어, 맛있어요?
아니, 별로야.
<laughs> 일곱 번째 가겠습니다. 일곱 번째.
네.
아.
아. 어머, 에르메스다. 어머, 어머, 에르메스 당장 가. <laughs> 에르메스. 나 에르메스 백 하나 사줘.
<laughs> 버킨백.
바바바바.
아.
음, 오케이.
제일 맛있었던 건 뭐예요?
첫 번째요.
첫 번째요.
첫 번째 뭔, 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머, 사 먹지 마. 어머,
보닐라를 사 먹을 필요가 없어요.
어머, 어머, 사 먹지 마요. 어머. 자, 트러플 빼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파란 봉투지.
이 맛이 따로 있나? <laughs>
나는 세 번째.
세 번째. 하나, 둘, 셋.
사 먹을 필요가 없어. 사 먹, 사 먹을 필요가 없어.
첫 번째 블라인드에서는 포테토칩을 뽑았고요.
사 먹을 필요가 없어.
두 번째는 포카칩을 뽑았어.
사 먹지 마. 비싼 돈 주고 사 먹지 마. 무슨 뭐 올리브 오일에 튀겼다, 뭐시기 어디다 튀겼다, 소금도 다 천일염만 쓴다, 다 아무짝에 다 쓸모없어. 우리 입맛은 엠에스지.
이게 몸에 좋아서 비싼 건가요?
그래서 그 튀긴 거 먹으면서 굳이 건강 챙길 바에는 그냥 이거 먹고 먹는 게 낫지 뭐. 비싸게 뭐.
보닐라도 한번 먹어볼 겸 어, 블라인드 테스트도 해보고 리뷰도 해봤는데요.
네.
역시 이제 대한민국 먹이업이 어디 가도 뒤지지가 않아요.
참 일 잘해요.
우리 입맛에는 에르메스, 루이비통 이런 거 필요 없어. 딱 러브캣, 메트로시티 이런 것도 있다고. 메트로시티 있고 빈폴 이런 거 있지만 필요가 없어. 사 먹을 필요가 없어. 끝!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